사랑합니다. 나의 예수님, 저를 항상 안아주시고 천국 체험할 때 예수님이 나를 안아주시고 그리고 눈물까지 흘리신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. 나의 예수님, 천국에서도 저를 반기시고 천국에 있는 내 영혼의 딸, 그 천국에 있는 나의 아들 예수님이 나를 안아주시고 저를 축복하소서. 아멘. 예수님, 예수님과 함께 하소서. 예수님은 나를, 위해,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예수님께서 어, 저를 위해서 십자가 지실 때, 우리가 십자가 못 박힐 때마다 예수님도 함께 하소서. 우리가 게임할 때, 도박에 빠질 때, 음란물에 빠질 때, 그리고 음, 도박과 주식으로 빠져있을 때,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, 어? 그 피를 흘리시면서 그 못 박히는 모습, 우리가 그걸 회개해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항상 어디 뭐 모임 갔든 갔다 와도, 일 끝나고 갔다 와도 항상 감사합니다 예수님, 이렇게 모임 주시고 또 이렇게 일 갔다 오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그리고 대청소하는 것도 집안 청소하는 것도 모두 일 감사합니다. 일이 가라는 것도, 응? 서울 가라는 것도, 공주시 가라는 것도 모든 걸 예수님의 뜻으로 따르니 감사합니다. 항상 예수님이 천국에서도 내 손을 닦으시고 예수님이 직접 어, 어, 예수님이 모든 제자들의 어, 물로 닦으신 것처럼 저도 닦아주시고 감사합니다. 모든 건 평강을 주셔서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.